와우! 허! 타이탄 스피커맨과 이렇게 마주보게 하니까 와, 분위기가 장난 아닙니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바로 스키비디 토일렛 건축 콘테스트. 오늘은 한번 여러 유저들이 만든 스키비디 토일렛 작품을 감상하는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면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일단 저는 지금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세계관에 들어왔고요. 그러면은 첫 번째 작품부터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작품은 오케이, 뭐야 뭐야 허? 흠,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을 표현한 작품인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목이 변기랑 이어져 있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흠, 이 작품 첫 번째 일 화에서 나오는 스키비디 토일렛을 표현한 것 같은데 퀄리티가 살짝, 아주 살짝 안 좋은 것 같죠? 아니 그런데 변기는 또 왜 이렇게 더러워? 으. 자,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은 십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오, 뭐야 뭐야. 흠, 다음 작품은 스키비디 토일렛 시리즈에 등장하는 스파이 카메라 스키비디 토일렛을 표현한 작품인 것 같은데요. 오케이, 지금 보시면은 조금 전에 작품이랑 비교해도 퀄리티가 더욱더 좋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흠, 아니 그런데 원래 원작 스키비디 토일렛 시리즈에서는 카메라가 이 카메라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유저가 만든 이 스키비디 토일렛 스파이더 카메라 스키비디 토일렛의 이 카메라도 원작 카메라 못지않게 멋있는 비주얼인 것 같네요. 음, 그렇다면 저는 이 작품은 점수 십 점 만점에 오 점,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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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허? 꼬부기 온 친구들, 지금 여기 지금 아래 작품의 아래만 보고도 어떤 친구인지 예상이 되시나요? 음, 이 친구는 바로바로 오, 티비맨, 거대 티비맨인 것 같습니다. 거대 티비맨 친구는 이렇게 다섯 개의 티비, 다섯 개의 티비에서 하얀색 빔이 나오면서 오, 하, 아니 뭐야 뭐야 뭐야. 거대 티비맨 친구, 라지 티비맨 친구는 지금 이렇게 작동, 완전 작동까지 하는 어마무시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어요. 입은 옷 하며, 그리고 키, 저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오, 완전 많이 키 차이가 나죠? 그리고 티비 개수까지 완전 동일하고 뒤에 있는 약간 이 로봇 같은 느낌도 잘 재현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이렇게 허, 빛까지 나온다는 점. 아니 그런데 아, 여기 살짝 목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요? 음, 그래도 거대 티비맨 친구 이렇게 엄청난 퀄리티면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저는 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허? 이 작품은 스키비디 토일렛에 나오는 그 하늘을 날아다니는 스피커맨 팀의 스피커 장치를 표현한 것 같은데 헬리콥터 스피커? 오케이, 그냥 헬리콥터 스피커라고 부를게요. 우리 헬리콥터 스피커는 조금 전 티비맨, 거대 티비맨처럼 작동은 하지 않지만 그래도 지금 보면은 헬리콥터 날개도 이런 식으로 잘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여기 스피커도 완전 원작이랑 지금 똑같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날아다니는 모습까지 재현. 자, 저는 그러면은 여기 스피커 작품, 헬리콥터 스피커 작품은 완전 원작 고증을 잘했기 때문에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뭐야 뭐야. 비교적 최신화에 나왔던 제트팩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인 것 같아요. 와우, 이렇게 지금 일반적인 변기에 강철, 오, 강철이 있어서 이렇게 총을 발사해도 뚫리지 않는 모습. 하지만 여기 빈틈이 있으면은 이렇게 총을 맞죠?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제트팩도 와우, 완전 표현이 잘 됐습니다. 오, 아니 뭐야 뭐야. 자, 그리고 지금 오, 이렇게 작동까지 할 수 있어요. 자, 제트팩 작동하면은 후 하면서 날아가는 거죠. 와우. 자, 그 다음에 머리도 오, 뭐야 뭐야 뭐야. 완전 기괴하게 움직이는 모습. 흠, 그런데 여기서 자, 이렇게만 보면은 퀄리티 아주 좋아가지고 십 점 만점에 십 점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우리 제트팩 토일렛은 변기에서 물 내리는 부분이 커버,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한 번에 물을 내리기 힘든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뒤에 물 내리는 버튼에 커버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와우! 아니, 물 내리는 부분에 이렇게 커버까지 완벽 재현! 오, 제트팩 토일렛. 이러면은 저는 제트팩 스키비디 토일렛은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트팩 토일렛을 제압하는 티비맨! 오! 자, 다음은 뭐야 뭐야. 아니, 이 친구는 음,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거하는 총을 들고 있는 거대 카메라맨 친구인데 뭐야. 아니, 총 어디 갔어? 허? 총은 따라오지 않은 모습이네요. 그래도 굉장히 구현을 잘했죠. 하지만 이 친구는 총이 없으니까 저는 이 친구 십 점 만점에 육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친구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뭐야 뭐야 뭐야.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보스 토일렛, 업그레이드가 된 보스 토일렛이에요. 오, 야, 표정을 지금 보시면은 막 한쪽 눈은 찌푸리고 있는 표정으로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레이저. 오케이, 레이저가 있는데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아, 안에는 제대로 못 들어가네요. 자, 그래도 여기 지금 뒤에, 오케이, 좋았어. 오, 제트팩까지 있고, 오, 제트팩도 완전 잘 작동하는 모습. 자, 이렇게, 오케이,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여기서 막 레이저, 오, 뭐야 뭐야, 레이저까지 이렇게. 와, 레이저를 재현했다고? 음, 우리 업그레이드 지맨 보스 toilet 이러면은 완전 퀄리티가 좋으니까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완전 멋있는데요? 자, 다음 작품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어라? 이 친구는 처음 보는 변기 친구인데, 그럼 이 친구는 새롭게 만든 친구인 것 같죠? 약간 로켓 toilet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옆에 보시면은 지금 미니건, 미니건이 장착돼 있고, 오, 아니 이건 뭐지? 흠, 미니건을 자동으로 발사하는 기계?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아쉽게도 여기 보면은 어허, 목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점. 흠, 이 친구 뭐 작동하나? 아, 작동은 따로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 새롭게 창작한 친구인 것 같으니까 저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오, 뭐야 뭐야 뭐야. 스키비디 토일렛, 기생 스키비디 toilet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런데 이렇게 생긴 기생 스키비디 toilet도 있었나? 흠, 움직이는 기생 스키비디 toilet을 소환해 보면은, 오호라, 허? 크기가 완전 커지고 여기 지금 뒤에 무슨 장치까지 달려있는 모습이에요. 흠, 이 친구가 만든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작품, 이 정도 퀄리티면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칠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다음 작품. 오케이, 사이즈가 엄청 크죠? 자, 소환하면은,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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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허? 엄청나게 멋있는 이펙트를 내뿜고 있는 타이탄 스피커맨. 오, 타이탄 스피커맨을 완전 멋있게 잘 만든 모습이에요. 자, 뭐 작동하거나 그렇진 않은데 지금 여기 스피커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 전기 이펙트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타이탄 카메라맨과 비교해도 크기를 더욱더 크게 재현? 구현을 크기를 더욱더 크게 만든 덕분에 뭔가 더 웅장한 느낌을 주죠. 아니 근데 뭐야 뭐야. 오, 타이탄 스피커맨 지금 보면은 오케이, 여기에 제트팩도 작동할 수 있는 모습. 어, 아니 그런데 지금 이 이펙트랑 웅장함이 아래에서 봤을 때도 와우, 완전 멋있죠? 자, 이러면은 저는 이 친구 타이탄 스피커맨 작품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번 소환해 볼게요. 자, 다음 작품은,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타이탄 스피커맨에 이어서 타이탄 티비맨. 와우, 가슴에서 이 빛나는 보라색 기계장치 표현했고요. 자, 날카로운 티비맨, 타이탄 티비맨 등 뒤에 있는 물건? 물건들도 아주 잘 표현을 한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흠, 오, 뭐야 뭐야. 아니 티비맨, 와우, 빨간색 불빛을 내뿜을 수 있어요. 완전 멋있죠? 자, 그러면은 조금 전에 와우, 허, 타이탄 스피커맨과 이렇게 마주보게 하니까 와, 분위기가 장난 아닙니다. 오, 빔 발사, 빨간색 빔. 자, 하지만 포즈가 조금 아쉽기 때문에 저는 타이탄 티비맨 십 점 만점에 구 점, 구 점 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작품.
오, 다음 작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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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만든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인 것 같은데, 오, 안경이랑 여기 옆에 있는 이 레이저 발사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변기 뒤에 있는 오케이 개조 장치랑 여러 가지가 아주 잘 표현됐지만 뭔가 조금 약간 어색한 느낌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오케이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는 음, 십 점 만점에 구 점, 구 점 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작품. 오, 다음 작품은 트리플 스키비디 토일렛, 트리플 토일렛 친구인데, 오케이, 변기가 세 개, 음, 세 개인 모습이랑 여기 트리플 토일렛 머리에 달린 뿔까지 아주 잘 재현을 한 모습입니다. 아니 근데 눈 뭐야? 눈이 완전 뭐, 멋있는데? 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친구들까지 아주 기괴한 분위기를 잘 연출했어요. 오케이, 업그레이드 보스 toilet한테 명령을 받고 있는 트리플 토일렛의 모습. 그럼 트리플 토일렛 이 정도 작품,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오, 뭐야 뭐야. 다음 작품은 오케이 로켓 토일렛, 로켓 토일렛 친구인데 뒤에 있는 이렇게 로켓이랑 흠, 모자를 쓰고 있는 모습까지 잘 재현했지만 뭔가 색감? 뭔가 색깔이 조금 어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켓 작동되는지 한번 볼게요. 으, 아쉽게도 로켓, 로켓은 또 작동이 되지는 않는 모습. 흠, 그래도 로켓 토일렛 색감이 조금 어색할 뿐 잘 만들었기 때문에 십 점 만점에 저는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친구는 오, 뭐야 뭐야. 아, 이 친구 스키비디 토일렛인데 정장을 입고 있는 스키비디 토일렛 맨 친구인데요. 정장을 입고 있던 변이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죠. 아니 근데 뭔가 비율이 지금 이 작품에서의 비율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손가락이 긴 것까지 아주 잘 재현을 한 모습. 흠, 이 작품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작품. 오, 스파이더 우포, 스파이더 스피커맨인 것 같은데, 오, 퀄리티가 아주 좋죠? 지금 다리랑 여기 스피커 모습이 완전 똑같습니다. 아니 근데 원래 원작에도 여기 뒤에 이런 게 있었나? 흠, 약간 좀 헷갈리는데요? 자, 그래도 이 작품 굉장히 앞에서 봤을 때는 스키비디 토일렛 시리즈의 한 장면이라고 봐도 어색함이 없을 정도로 잘 만들었기 때문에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작품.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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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양옆에서 레이저를 쏘는 카모 레이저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 오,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 지금 선글라스까지 끼고 얼굴도 완전 잘 표현됐지만 뭐야 뭐야. 아니 목, 어라? 어라? 목이 없는 것 같은데? 자, 하지만 이렇게 camo도 아주 잘 표현됐고 여기에 있는 레이저 장치도 아주 잘 표현됐어요. 자, 하지만 레이저 발사, 오, 지맨 토일렛, 지맨 보스 업그레이드 toilet처럼 레이저는 발사되지 않는 모습. 으, 물 내리고 싶은데 어라, 물 내리는 버튼도 없는 것 같죠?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잘 만들어진 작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여기 camo 레이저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는 팔 점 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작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뭐야 뭐야 뭐야. 마피아 토일렛. 오, 마피아 토일렛 친구 얼굴이랑 여기 모자. 오케이. 그리고 변기까지 아주 높은 퀄리티로 재현된 모습. 그리고 오, 마찬가지로 여기 부스터도 아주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오, 날아가는 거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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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허. 자, 마피아 토일렛. 음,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구 점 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작품, 마지막 작품은 오, 글리치 토일렛. 오케이, 글리치 토일렛 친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오케이, 뭔가 glitch스러운 변기랑 여기 변기에 붙어있는 여러 기계장치와 줄들 보기만 해도 완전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크기까지. 음, 글리치 토일렛 친구 하지만 뭔가 조금 어색한 느낌, 여기 얼굴이 조금 어색하기 때문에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칠 점 주면서 이번 콘테스트, 스키비디 토일렛 콘테스트 마지막 작품까지 다 봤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 스키비디 토일렛 작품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었는데요. 꼬부기 요원들이 생각하는 가장 멋있는 작품은 어떤 작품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이번 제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어어어어어어.